안녕하세요, 썰맨입니다. 지지난주인가? 이 구독자분 중 한 분이 병원 직원들을 이끌고 저희 서오능 맛집 회신명가에 이 회식을 오셨거든요. 해신탕 2개 드셨다. <laughs> 자, 그날따라 이제 저녁에 손님이 없어가지고 일찍 좀 퇴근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제 손을 꼭 붙잡으시더니 혼자 사는 사람들 먹고 살 수 있도록 1, 2인분 레시피도 좀 부탁드린다 라고 또 말씀하셔서 이름하여 2인분 제육볶음 소량으로 만들어봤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돼지고기 부위는요, 전지 앞다리살입니다. 얇게 썰어서 300g 준비했고요. 굴소스는 이금기, 팬더, 청정원 상관없습니다. 오늘 1, 2인분 양 만들어 볼게요. 자, 일단 고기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셔야지 입안에 쏙 들어갈 수가 있겠죠. 양파는 3분의 1개에서 2분의 1개 크기에 따라서 적당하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. 대파, 혼자 사는 애 또 없을 수도 있잖아요. 양파 이후에는요, 옵션으로 다 선택하셔서 야채 넣어주시면 됩니다. 요리는 응용이고 센스죠. 자, 굴소스 한 큰술 좀 작게 넣어주시고요. 진간장도 한 큰술 조금 작게 넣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너무 짜면 안 되죠. 다음 설탕 한 큰술 크게 넣어주시고요. 미림 같은 거 한 큰술 넣으셔도 좋습니다. 고추장 한 큰술, 찹쌀고추장 좋은 거 넣으시고요. 지금부터 정신 바짝 차리셔야 됩니다. 자, 다진 마늘 한 큰술, 미원 3분의 1 큰술, 다시다 3분의 1 큰술 조금 안 되게 넣어주시고요. 후추 두세 꼬집 정도, 생강가루 3분의 1 큰술. 다음은 예전 제육볶음부터 누누이 강조해왔던 썰맨만의 팁이었죠. 카레가루를 정말 거짓말처럼 조금만 넣으시면 잡내도 잡을 수 있고 제육볶음의 풍미도 올리실 수가 있습니다. 다음은 매운맛 고춧가루 한 큰술 넣어주시는데요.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요. 한 큰술만 적당히 넣으시면 됩니다. 다음은 참기름인데요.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. 참기름 3분의 2 큰술 정도 넣어가지고요. 쉐키 쉐키 섞어주시면 끝난 겁니다. 이게 뭐라고, 제육볶음 양념 요리도 아닙니다. 약 1시간 정도 양념 재워주시고요. 그 사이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부탁드려요. 뿌잉 뿌잉. 죄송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또 마트에 이런 마늘 생강 기름이 출시가 됐더라고요. 언제 나온지 모르겠는데 제 눈에 띄어서 한번 사용해 봤습니다. 광고 아닙니다. 백설에서 광고해줬으면 좋겠다. <laughs> 자, 기름 살짝 둘러주시고요. 풍미가 조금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이상입니다. 네, 소감 끝. <laughs> 자, 재워놨던 제육을 넣어주시고요. 이때 살짝이 탈 수가 있습니다. 이때는요, 물을 약 한 두세 큰술 정도 넣으시면요, 제육볶음을 태우지 않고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. 불세기 조절하셔도 상관없겠죠. 근데 불세기 조절 못하고 그냥 막 <laughs> 하시는 분들 때문에 팁 알려드렸어요. 잘라놨던 양파 3분의 1개에서 반 개 정도 넣어주시고요. 저는 양배추 넣습니다. 양배추 없으시면 빼셔도 상관없습니다. 대파, 팽이버섯, 느타리버섯 넣으셔도 되고요. 매콤한 거 좋아하시면 청양고추까지 넣으시면 훨씬 더 맛이 있겠죠. 이런 거 다 넣는다고 하면은 그냥 사 먹고 말지 하실 것 같아서 당근하고 파는 뒤에 살짝 넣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한 소끔 볶아주시면요, 제육볶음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. 너무너무 쉽죠, 여러분. 자, 양념을 별도로 재우지 않아도 맛있는 제육볶음 얼마든지 만드실 수 있으니까요. 썰맨의 레시피대로 제육볶음 1, 2인분 양 한번 도전하셔서 소주 한 잔? 안 먹어, 안 먹어. 술 끊었어. 어저께부터 끊었어.
<laughs> 자, 제육볶음 이렇게 맛있게 만들어 봤는데요. 여러분들 그렇게 복잡하지 않으니까요. 썰맨 레시피대로 꼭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는 아타임이 왔습니다. 진짜 맛있었습니다. 아세요? 아, 부끄러워하지 말고 아.